주선전나 내 마음이 결국 안녕하세요, 주식황소 유튜버 대주방아입니다. 자, 주식 투자는 복합적인 예술이죠. 음, 그 중에서 심리적인 다스림, 평정심을 유지하는 거, 뭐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자, 농심에 대한 부분은 해외에서 정말 어떤 라면 잘 팔려요, 정말 잘 팔려요, 농심라면 뭐 그렇게 되는. 그래서 어, 뭐 굉장하죠. 그래서 뭔가 코카콜라가 글로벌적인 식품이 되듯이 뭐 라면도 뭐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. 그래서 자, 뭐 좋지요 보면. 그래서 뭐 식품도 계속 업데이트 컴플리트를 하죠 보면. 예, 그래서 어, 농심이 몇 년 전부터 인터넷 레시피로 유명했던 신라면 투바를 제품으로 해서 어, 이렇게 된다. 그래서 빙그레에 대해 뭐 여기 다양하죠 보면. K K 푸드에 대한 어, 이런 어떤 가치 value가 어, 굉장히 어떤 좀 이렇게 많이 이게 좋아지는 에, 모습을 에, 많이 보여주고 있는 에, 그런 어떤 측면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하반기 해외 성과 기대감에 대한 부분이 아, 이렇게 또 어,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보면. 예, 그렇게 해서 하반기 성과에 대한 부분이 착착착 나오고 있다. 그래서 농심 하반기 국, 어, 미국 예, 어, 이 공장 신규 라인 가동을 시작으로 히스패닉 연구 인구를 대상으로 현지 제품을 출시할 예정에 있는 아, 요런 어떤 뭐 하반기에 대한 부분, 뭐, 뭐 이제 지금 하반기죠 보면. 어, 착착착 이렇게 되는. 그래서 매운맛을 즐겨 먹는 히스패닉 인구 공략하는. 그래서 뭐, 어, 보면 요즘에 뭐, 어, 코스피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어떤, 야, 보면 마이너스 일 점 칠구에서 갭을 메꿔주는 어, 이런 어떤 모습 굉장히 좋죠 보면. 예, 그렇게 해서 예, 지금은 뭐 낙폭 가되니까 그래서 연말 넘어갈수록 좀 이렇게 반등에 성공하지 않을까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뭐 식품주는 워낙에 좀 탄탄한 에, 그런 어떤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농심은. 그래서 이조 이천억, 야, 이조 이천억밖에 안 해요. 외국인들이 십구 점 일삼. 이렇게 해서 농심홀딩스, 어, 농심, 농심홀딩스 굉장히 좋고요. 국민연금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어, 모습이 되기 때문에, 자, 보면 오십구만 구천 원. 어, 근데 에, 이 정도의 어떤 에, 음봉의 에, 위치와 어, 다시 거래량 터지면 추세 전환의 어떤 에, 흐름이 에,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에, 굉장히 뭐 에, 후달리는 에, 매도가 나왔지만 에, 밑단에서 다시 잡고 어, 마지 잡고 에, 다시 좀 강력하게 에, 주가에 있어서 turnaround 되는 에, 그런 어떤 모습이 또 어, 굉장히 좀 나와줄 수 있는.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이 에, 이런 어떤 낙폭 가대에 대한 부분에서 어, 다시 한번 또 강력하게 turnaround 되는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